다음은 의료 광고입니다. 자, 의료 광고에 금지 내용이 있어요. 자, 의료기관 개설자, 의료기관의 장 또는 의료인이 아닌 자는 의료기관의 의료에 관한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된다? 자, 광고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의료인 등이 신문, 잡지, 음성, 음향, 영상, 인터넷, 인쇄물, 간판, 그 밖의 방법에 의한 의료행위, 의료기관 및 의료인의 등에 대한 정보를 소비자에게 나타내거나 알리는 행위를 말하고 이것을 모두 의료행위라고 하는데, 이런 의료에 관련된 그런 의료에 관한 광고를 하지 못한다. 왜냐면 의료가 그 의료인이 아닌 자의 그런 행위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거짓된 내용을 표시하는 광고 또는 다른 의료인 등의 기능이나 진료 방법 비교하는 내용의 광고라던가 수술 장면을 직접적으로 직접적인 시술 행위를 노출하는 그런 내용의 광고, 그리고 법적 근거가 없는 자격, 명칭을 표방하는 내용의 그런 광고, 신문, 방송, 잡지 등 이용해서 기사 또는 전문가의 의견 형태로 표현되는 광고, 또 외국 환자를 유치하기 위한 그런 국내 광고 등은 금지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이런 큰 큰 제목들을 꼭 선생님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출제가 그렇게 많이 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한 번쯤은 출제됐던 부분이에요. 한 번쯤 출제됐던 부분은 선생님들이 꼭꼭 집어서 한 번씩 더 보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심의 내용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선생님들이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료 광고의 그런 심의 내용, 이 내용도 한 번은 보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감독에 대한 내용입니다. 7절에 나와 있는 감독. 자, 의료기관 인증 기준 및 그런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죠? 의료기관이 하나가 개설됐다고 해서 그것을 계속 두는 것이 아니고 계속 인증 절차를 거쳐서 그 의료기관이 괜찮은 의료기관인지 아니면 그 자격이 떨어진 의료기관인지를 감별해내는 것이겠죠. 자, 인증 기준 해서 인증 기준에는 환자의 권리, 이제 병원에 가시면 이런 인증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에는 아주 엄청 힘들게 계속 외우고 다니는 내용 중에 환자의 그런 권리와 안전, 그리고 의료기관의 의료 서비스 질 향상 활동, 그리고 의료 서비스의 제공 과정과 성과, 그리고 의료기관의 조직과 인력관리의 운영, 그리고 환자의 만족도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이것을 계속 암기하고 누군지 툭툭툭 물어봤을 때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이제 병원에서 만들죠, 간호사들을. 그래서 왜냐면 인증을 받아야지 그 병원의 그런 상위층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인증 등급은 인증, 조건부 인증, 불인증 등으로 구분을 하고 이 인증의 유효기간은 4년입니다. 그래서 4년마다 이런 내용들을 병원에서 계속 압박을 주면서 하게 되죠. 우리는 이런 내용을 한 번씩 기억하고 넘어가면 되겠고, 조건부 인증을 받은 의료기관의 장은 유효기간 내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재인증을 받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항까지 한번 읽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도와 명령 부분이에요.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보건의료 정책을 위해서 필요하거나 국민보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한 우려가 있으면 의료기관이나 그런 의료인에 필요한 지도와 명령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자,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의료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하거나 의료기관 개설자가 집단으로 휴업을 하거나 폐업을 해서 환자 진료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자, 의료기관이나 의료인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환자 진료를 해야 되는데 전체가 안 한다. 문제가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명령을 하죠. 자, 정당한 사유 없이 이 항의 명령을 거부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허 취소와 재교부라는 내용도 같이 볼게요. 여기서. 자, 1호에 해당이 되는 경우 면허를 취소한다. 그럼 1호에 해당이 무엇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 면허 취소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꼭 암기를 해두고 지나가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보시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의료인이 될 수 없다라고 나와 있죠. 자, 정신질환자 안 되죠. 자, 전문의가, 근데 정신질환자지만 전문의가 의료인으로서 적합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정신질환자 안 됩니다. 자, 마약이나 대마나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당연히 안 되겠죠. 피성년 후견인이나 피한정 후견인 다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 다 안 된다는 것. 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의료 관련 법령을 자, 위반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그 형의 집행이 종료되지 아니하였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아니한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의료 자격정지 처분 기간 중에 의료 행위를 하거나 3회 이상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도 이에 해당이 되겠고, 면허 조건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 면허를 또 대여해 준 경우, 그리고 사람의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위해를 발생을 시킨 경우 여기에 해당이 되겠고요. 자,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취소된 날로부터 1년 이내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는 취소된 날로부터 2년 이내. 자, 또 여기에 사유로 취소됐을 때는 면허가 취소된 경우에 취소된 날로부터 3년 이내는 교부를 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1항과 3항을 보면 우리가 같이 볼게요. 여기서 1항과 3항이 무엇이냐? 1항과 3항은 그런 정신질환이나 우리가 위에서 봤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위에 내용을 보면서 볼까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자, 1항에 있는 내용입니다. 1항은 요 네모칸에 있는 내용이에요. 자, 1항에 있는 사람, 1항이나 자, 3호, 3호에 있는 거, 면허의 그런 조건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면허 취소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재교부가 안 되는 거고요. 자, 보시면 1항 3호, 그리고 1항의 제2호, 제2호에서는 1항의 2호에서는 자, 취소된 날로부터 2년인 거예요. 자, 정지 처분 기간 중에 의료행위를 한 3회 이상의 자격정지 한 경우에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 4호와 1항의 제4호와 6호 그리고 8조의 4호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3년 이내에 재교부를 하지 못한다라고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자, 자격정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격정지 부분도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1년의 범위에서 면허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행위는 의료인의 품위를 심각하게, 심하게 손상시키는 행위를 할 때, 그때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의료기관 개설자가 될 수 없는 자에게 고용되어서 의료행위를 할 때, 그리고 진단서, 검안서, 증명서를 거짓으로 작성하여 내주거나, 자, 다 여기 제22조 1항에 따른 진료기록부 등을 거짓으로 작성해서 고의로 사실과 다르게 추가 기재, 수정한 때에 해당이 된다라고 나와 있고, 20조를 위반한 경우에도 그런 내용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의료인의 품위 손상 행위의 범위를 보시면, 자, 의료인의 품위 손상 행위 범위는 학문적으로 인정되지 아니하는 진료 행위, 그리고 비도덕적인 진료 행위나 거짓 또는 과대 광고 행위가 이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불필요한 검사나 투약, 수술 등 지나친 진료 행위를 하거나 부당하게 많은 진료비를 요구하는 행위, 그리고 의료기관으로 유인하거나 유인하는 행위, 그리고 약국 개설자나 약국에 종사하는 자와 담합하는 행위가 여기에서 해당이 되겠죠. 자, 의료인의 그런 품위 손상 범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69조 의료지도원을 볼게요. 의료지도는 관계 공무원의 그런 직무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 자, 보건복지부, 시도, 그리고 시군구 의료지도원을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의료지도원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그 출제가 됐던 부분이에요. 자, 보칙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전문 간호사 관련돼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은 간호사에게 간호면허 외에 전문 간호사 자격을 인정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학원에 가서 여러 여러 분야의 그런 전문 간호사 면허들이, 아니, 자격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취득할 수 있는 거고, 전문 간호사의 자격 구분, 자격 기준, 자격 시험, 자격증, 업무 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의료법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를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감염병과 관련된 감염병과 관련된 법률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